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붙어서요. 계단이 떨어질 것 같아요. 똥똥똥똥똥똥 떨어졌어요.
똥똥똥똥똥똥. 떨어지긴요. 똥똥똥똥. 튀어가는 거 다 봤거든요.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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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똥똥똥똥. 똥똥똥똥.
얘가 올라왔어요.
네, 다른 친구들도 계단을 타고 올라올 수 있도록 해줘요. 똥똥똥똥똥똥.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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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우와, 높은 계단도 엄청 엄청 잘 올라가네요. 여기 다른 친구들도 다 앉아볼까요?
안 돼요. 여긴 사람이 두 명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등받이를 하나 해주면 되죠. 짜잔! 어때요?
응, 또 막아봐야 있군. 뚱.
좀 편하게 앉아서 기다리세요.
야!
집을 지을 때까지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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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집을 잘 예쁘게 지어드릴게요. 나는 베란다가 넓은 게 좋아요.
이, 너무 미끄럽잖아.
그러면 미끄럽지 않게 방수 처리를 해볼까요? 계단이 부족하군요. 계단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릴게요. 짜잔!
야. 아니, 위에 사람이 내려와서 잡아주면 되잖아.
어떻게 잡아줘요? 그러면, 서로 협력해서 만들어요?
뚱뚱뚱. 말씀 더 도와드릴게요.
네.
손 잡아요. 꽉 잡아요. 이자. 네, 조심조심.
역시 협력은 좋은 거예요.
네, 잘했습니다.
네.
이제 경찰 신고하고 올까요?
경찰에 무슨 일로 경찰에 신고합니까?
여기 화재 발생이 추락해서요.
불났어요?
네.
어디에 불이 났나요?
여기 2층 집에 불이 났어요.
무슨 일이에요? 불이 나면 어떡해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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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우리 집에 소방차 오고 있어요.
어허, 소방관! 아저씨 도와주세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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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